그레이빛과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더 느낌 나머지 이제 지금 이런 느낌인데 정말 마음에 안녕하세요, 와니입니다. 안녕. 한번 떠봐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좀 떠야겠다 싶어서 단델리온 가디건을 떠보려고요. 실은 타래 상점에 구경을 갔다가 그냥 이 촉감이 좀 저는 취향이길래 골라본 실이에요. 일리마니 에코라마라고 일단은 써 있고요. 이렇게 세 타래를 일단 사봤는데 컬러는 이렇게 GC라고 적혀있네요. 약간 그레이빛과 갈색빛이 같이 이렇게 보인다고나 할까요? 이렇게 제가 타래실로 사왔는데 막상 하려고 보니까 얘를 이제 볼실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 그게 조금 귀찮네요. <laughs> 바로 시작할 수 있으면 편한데 지금 타래가 3개나 되니까 3개를 다 볼실로 만들어야 돼요. 일단 그리고 게이지가 맞는지 아직 잘 몰라서 게이지도 내야 되는데 게이지를 내려고 해도 어쨌든 한 타래, 최소 한 타래는 볼실로 만들어줘야 되죠. 요즘은 콘사 아니면 볼실로만 계속 뜨개를 했더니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물레를 돌리는 건. 이게 게이지가 맞아서 단델리온 가디건을 뜨게 될 수 있을지 일단 물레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개를 한 번에 다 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 이렇게 <laughs> 먼지가 막 물레를 하고 났더니 그 자리에 이렇게 장난 아니에요. 뜨는 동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게이지를 한번 내봤고요. 세탁을 하고 나니까 조금 더 그 털감이 조금 더 보슬보슬하게 올라온 것 같아요. 이게 안 보이실 것 같기는 한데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원했던 약간 그만큼의 얇기여서 좋아요. 두꺼운 가디건 말고 조금 부들부들하면서 좀 얇은 가디건이 갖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딱 적당할 것 같아요. 색상도 되게 예쁘죠? 이렇게 뒤에가 살짝 비칩니다. 게이지 코도 원작이랑 딱 들어맞아서 이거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급하게 수술 필요했잖아요.
요만큼 늘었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코늘림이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죠? <laughs> 지난번에도 분명히 늘림을 했는데 약간 요런 느낌의 늘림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초반에 이제 늘림을 하는데 M1R이랑 M1L이랑 자꾸 헷갈려서 틀려가지고 벌써 시작부터 한 3번 풀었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가 어깨 늘림이었고 이제 소매 늘림 들어갈 거예요.
일단 카페에서 하던 거 이제 집에 와서 마무리했고, 여기 단 앞에 늘림 하던 거는 이제 여기서 끝나고 이제는 소매 늘림만 할 거예요. 자기 전까지 이 소매 늘림단 하고 잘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은근히 한 단 한 단 시간이 걸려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거의 한 이틀 만에 이만큼 했으니까 많이 한 거죠. 얼른 나머지 이제 소매 늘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몸통 1차적으로 다 했고요. 고무단도 해줘야 되는데 보니까 버튼밴드 이렇게 먼저 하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버튼밴드를 할 예정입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오랜만에 치아오구 스틸로 한번 해봤거든요. 그런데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미끄럽게 이 코들이 훌렁훌렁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손에 힘을 이제 꽉 주고 안 미끄러지게 꽉 주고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제 버튼 밴드 주울 때는 치아오구 스틸 말고 이 bamboo로 해보려고 합니다. 좀 손 힘이 좀 덜 들어가겠죠? 이렇게 목단이 아주 깔끔하게 이제 이렇게 bind off 해줄 겁니다. 확실히 몸통까지는 재미가 있어요. 이제 문제는 소매할 때. 소매가 항상 이제 왜 이렇게 지루한지 모르겠지만 팔하면 됩니다. 이 바늘이 3.25mm인데 이렇게 전 날카롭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. 그런데 코를 줍다가 <laughs> 여기 이렇게 비었어요. 다들 손 조심하세요.
얼굴 잘 나오게 사진 찍어줄게 하잖아요. 근데 저 사진 안 봐야 돼. 진짜 얼굴 보잖아요. 나보다 남이 다 몰라요. 근데 나보다 못하면 네. 근데 여자 심리상 사실 봤을 때 나보다 못났어도 왠지 나보다 훨씬 예쁘게 보이지 않아요? 되게 잘할 거예요. 네, 잘할 거예요. 못나면 못난 거죠. 네.
이렇게 목단 쪽 마무리 했는데 오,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은 단추 고리를 먼저 만들려고 하는데 제가 아직 단추를 구매를 안 했기 때문에 여기 몸통 고무단 들어갈 겁니다.
있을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목록을 한번 짜봤거든요. 첫 번째, 솔로 파티라는 거 신청을 어디서 하나요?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? 아닐 수도 있는데 저희 하는 커플 이렇게 나왔었거든요. 그 말인즉슨 서로 좀 엇갈리는 투표를 하거나 그리고 서로 잘생
이렇게 밑에 단도 완성을 했습니다. 이 부분 하는 게 은근히 지겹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 아닌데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렸어요. 그리고 여기는 임시로 이제 제가 이렇게 이쁜 자개 단추를 사서 달아봤는데 스팀을 하고 달까봐요. 이게 위치가 맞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단추는 꽤 이쁩니다. 되게 잘 어울려요, 이 단추.
드디어 소매 하나를 완성. 근데 확실히 소매가 너무 귀찮아요. 이게 이제 한쪽만 하면 되는데 이게 막 어려운 건 아닌데 너무 생각보다 정말 안 잘하는 느낌이에요. 한번 입어볼까요? 지금 이런 느낌인데 안에 니트 말고 조금 더 입기 편한 옷을 입고 이거 입으면 편하게 입을 것 같아요. 소매도 이 정도 지금 조금 더 늘어날까 싶기도 한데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딱 이 정도 예쁘죠? 이렇게 팔도 완성을 했습니다. 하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더 길게 된 것 같기는 하지만 뭐 괜찮죠? 그래서 이제 정말 찐 마지막 요 단추 3개만 더 달아주면 끝이에요. 아싸! <laughs> 단추까지 다 달아줬고요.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세탁을 하고 나니까 지저분했던 코들도 이렇게 싹 정리가 돼서 튀는 거 하나 없고 너무 예쁘죠? 여기 넥 라인도 그렇고 이렇게 제가 한 코 고무뜨기 이것만 늘면 될 것 같은데 이 한 코 고무를 이쁘게 뜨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입었을 때는 이런 핏입니다. 단델리온 가디건 다른 분들 봤을 때 정말 이쁘다 생각을 했는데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휘뚜루마뚜루 잘 입고 다니? 그러니까 손이 되게 많이 갈 것 같다고나 할까요? 이렇게 실은 이렇게 볼실 하나가 나왔습니다. 세 타래 샀는데 두 타래만 샀어도 완성을 충분히 했을 것 같아요. 약간 위에 부분만 이렇게 봤으면 뜨개 옷인지 말 안 하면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고무단에서 살짝 <laughs> 티가 나지만 그 정도로 되게 마음에 들어서 이 단델리온 가디건이 왜 인기가 많았는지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. <laughs> 저처럼 이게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가디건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완전 강추드립니다. 이렇게 오랜만에 가디건 뜨개가 완성이 되었고요. 그 다음은 사실 이제 뭘 뜰까 아직 고민 중이긴 한데 좀 복잡하지 않은 걸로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. 그러면 모두 행복한 뜨개 생활 되세요. 안녕!